근데 그분은 대표적으로 이제 남근 부적을 해갔어요. 남근 부적을 해갔는데 서서히 서서히 금전도 서서히 서서히 지금 풀리고 있고요. 안녕하십니까. 보령의 천연암 마고할매당의 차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계해생 돼지띠를 한번 다려보려고 합니다. 안 좋다고 안 좋다고 내년에 악삼재가 들어오고 있는데 그래도 좋은 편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흐름이. 저희 이제 손님 중에 돼지띠가 굉장히 많으세요. 돼지띠가 많으신데 계해생, 신해생, 돼지띠를 이렇게 보다 보면 계해생 돼지띠가 지금 운이 완전 대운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내년에 삼재일지라도 좀 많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손님 중에 그러니까 제가 계해생이라고 봐야겠죠. 굉장히 금전적으로 인간으로 뭐 진짜 간제 구설까지 다 들어와 있었는데 지난달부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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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가고 있어요. 근데 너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계해생들이 비교적 생일달로 또 따져가지고 다 좋다는 건 아니에요. 생일달로 따져가지고 너무 좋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대표적으로 이제 남근 부적을 해갔어요. 남근 부적을 해갔는데 서서히 서서히 금전도 서서히 서서히 지금 풀리고 있고요. 뭐라고 또 이야기하기가 좀 그런데 아직 일은 못 하셨어요. 너무 이제 금전이 없으셔서. 근데 제가 남근 부적을 하나 이렇게 해서 드렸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터지고 가고 있습니다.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은 귀신같은 점사로 국내 최고의 신점 영점, 매매, 사업, 금전, 병점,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 또한 사업은 연인점에 대한 답을 너무나도 잘 풀어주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온다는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